안녕하세요. 해산물 이야기꾼 백대표입니다. 얼마 전 꽃게 금어기가 끝났죠? 꽃게 금어기는 6월 21일부터 8월 20일까지였는데요. 오랜 시간 꽃게를 기다려온 만큼 꽃게를 많이 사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백대표가 여러분의 수고스러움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소래포구와 대명항을 다녀왔습니다. 둘 중 어느 곳이 더 저렴할지, 물건이 더 좋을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같이 가시죠. 소래포구를 지나가는데 프랭카드가 하나 보입니다. 공용 소쿠리 사용을 동참해주세요. 물빠짐이 있는 300g짜리 소쿠리로 전부 바꾼다고 하네요. 아주 좋은 변화 같습니다.
식당도 드시고 가셔.
얼마예요?
요거는 15,000원짜리야.
네.
요거는 18,000원짜리야. 요거는 합쳐 17,000원씩 줄게 내가. 1,000원씩 빼줄게. 15,000원. 진짜로.
13,000원.
받았어. 큰 거, 그거 좋아. 13,000원.
요 큰 거는 얼마?
뭐 할 거야?
쪄먹죠 뭘.
이거는 키로에 15,000원.
15,000원.
18,000원짜리야. 15,000원. 진짜 좋아. 세 마리 걸려. 요거는 세 마리, 요거는 네 마리.
얼마예요?
13,000원, 15,000원이에요.
저쪽이 훨씬 큰데?
딱딱해 물론 게 아니야. 10,000원.
10,000원.
10,000원. 키로에 10,000원씩 가져가라.
이곳은 죽어있는 선어 꽃게를 판매하고 있네요. 요것도 키로에 10,000원씩에 판매하고 있었는데요. 씨알은 조금 더 컸습니다. 근데 저는 살아있는 거 살래요.
한 채만에 10,000원. 키로에 5,000원, 이런 건 10,000원. 딱딱한 거.
10,000원?
딱딱이, 딱딱이 개시에 저를 쳐줄게. 이건 7,000원.
7,000원?
이건 무쳐먹고 싸먹고 하는 거고.
그건 물렁게 7,000원.
이 물렁게를 과연 먹어도 될지 안 될지 제가 호기심에서 사봤습니다. 전부 살아있거든요. 살짝 걱정도 되지만 오늘 저녁 9시에 라이브로 먹어볼 테니까요. 확인들 하러 오세요.
이건 7,000원, 싸먹고 무쳐먹고 하는 거야.
7,000원.
이거는 무쳐먹고 싸먹고 하시는 거.
이게 키로에 7,000원이에요?
예. 이거는 무쳐먹고 싸먹고 하시는 거야. 이거 살짝 물렁이.
간장게장 꽃게를 이렇게 올리고.
삼촌 5,000원 잠깐만요. 암깨도 15,000원 드리고.
이거는?
이런 거는 키로 2만 원짜리 18,000원. 이렇게 드려요. 18,000원, 18,000원. 삼촌 하실 건데 17,000원 드릴게요.
그래서, 에? 15,000원? 15,000원 큰 사이즈는 얼마예요?
사이즈는 18,000원인데 그거 17,000원 3kg 5만 원 주세요. 비 오는 관계로. 아, 꽃게 하실래요? 꽃게? 꽃게 15,000원씩 가져가요. 15,000원. 15,000원. 꽃게 15,000원. 15,000원. 15,000원.
야, 색깔이 좋긴 하다. 15,000원이야? 얘는? 13,000원.
오케이, 사가세요. 이거 15,000원, 18,000원인데 이걸로 15,000원 드릴게요. 예. 오케이, 사셨나 보다.
꽃게, 꽃게, 꽃게. 이렇게 좋은 큰 꽃게도 있고, 이렇게 큰 것도 있고, 뭐 좀 작은 것도 있고. 한 마리라도 더 줄게. 장사 안 되지. 이런 거 봐. 이거 게장 무침하고 하는 거, 이런 게 좋고. 딱딱한 거.
그거 얼만데요?
15,000원.
아.
큰 걸로 골라드리고, 내가 다른 거 한 마리 더 드리지 뭐. 큰 걸로만 골라드리고.
네.
자, 이렇게 소래포구를 다 돌아봤습니다. 가격면에서는 난전시장이 가장 저렴했고요. 사이즈 면에서는 확실히 건물 안 점포들이 사이즈가 좋았습니다. 난전시장에서는 한 가지 사이즈로 키로에 10,000원짜리밖에 없었고요. 건물 안 점포들은 점포들마다 두 가지 사이즈의 꽃게들을 갖다 놓고 판매를 하고 있었습니다. 건물 안쪽의 꽃게들의 가격은 작은 사이즈가 13,000원부터 시작이 됐고요. 큰 사이즈들은 15,000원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저는 난전시장에서 키로 10,000원짜리 2kg를 또 사봤습니다. 요것도 라이브로 리뷰하겠습니다. 자, 그럼 동명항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이곳은 김포에 위치한 대명항입니다. 저번에 왔을 때와 다르게 꽃게 금어기가 끝나서 그런지 많이 활성화됐네요. 아, 이곳은 제일 작은 사이즈가 3kg에 2만원입니다. 그리고 10,000원짜리 사이즈가 있었고요. 25,000원짜리 사이즈까지 있었습니다. 그럼 같이 한번 둘러보시죠.
15,000원. 이건 10,000원이야?
4kg 5만 원. 4kg 5만 원, 3kg 5만 원. 2만 원짜리 3kg 5만 원. 4kg 5만 원. 바닥이야, 4kg 2만 원씩. 3kg 2만 원. 바닥이야.
와.
여기 10,000원짜리 여기서 팔지 좀.
이게 10,000원씩이에요?
네, 키로에 10,000원.
좀 큰 사이즈는 얼마래요? 2만원.
키로에 2만 원이요. 못 가냐고요? 나 봤어.
10,000원. 2만원. 물렁게.
언니 이거 이틀째만 있어. 꽃게 사요.
3kg 2만원도 있네.
이틀째 가서.
잘구나. 그건 얼마짜리래? 15,000원. 물렁게 4kg 2만원. 우리 3kg 2만원에 샀는데 죽었구나. 그건 살았습니다. 3kg 3kg 2만원. 잘지. 요거랑 요거랑 또 저거는? 15,000원. 요거 10,000원.
몇 킬로 드려요? 제일 커요. 똑같은 건 없어. 왕세일이야. 진짜 왕세일. 많이 하셔, 많이. 진짜 좋아. 깜짝이야. 물론이 아니에요. 몇 킬로 드려, 몇 킬로? 몇 킬로? 이게 2kg야. 커. 걔가 아까하고 틀려.
1kg는 10,000원, 3kg 하면 2만 원.
언니 이거 3kg 값만 주세요. 드려요? 3kg 값만 주시라고, 그죠? 3kg.
이건 얼마예요?
아무리 400g. 이거는 25,000원짜리인데 이거 15,000원씩 드려. 오늘 세일이에요. 저희가 언니 왕꽃게 엄청 세일하는 거 세일. 이거는 15,000원짜리 3kg 2만원. 어떤 게 3kg? 이거 3kg 2만원. 드려요? 아, 잠깐만요, 잠깐만. 15,000원짜리 3kg 물어요, 물어. 엄마, 15,000원짜리 맞고요. 3kg 2만원 드려. 드려요? 15,000원짜리가 3kg 2만원.
같이 계산해요, 3kg.
아버님, 요거 15,000원짜리 3kg 2만 원, 2만 원짜리 10,000원씩 드려요. 25,000원 파는 거예요. 그냥 15,000원씩 드려요.
3kg, 2kg.
3kg, 3kg.
3kg, 2kg.
자, 이렇게 대명항도 다 돌아봤습니다. 대명항은 사이즈를 세 가지를 분류해놓고 판매를 하네요. 보통 3kg에 2만원, 키로에 만원, 키로에 15,000원짜리가 있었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봤을 때 3kg 2만원짜리하고 키로 만원짜리하고 보면은 구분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키로 만원짜리하고 키로 15,000원짜리하고 이렇게 보면은 구분이 또 안 되고요. 근데 3kg 2만원짜리하고 키로에 15,000원짜리하고 보면은 또 구분이 돼요. 사이즈를 두 가지로만 해도 충분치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확실히 가격면에서는 소래포구보다 김포 대명항이 더 저렴한 것 같습니다. 물건의 질은 먹어봐야 알겠죠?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따 오늘 저녁 9시에 라이브로 리뷰를 할 거니까요. 많이들 놀러와 주십시오. 자, 그럼 재밌게 보셨으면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